오디 친구들이 모두 모였어요. 오디 친구들.
네.
오디 친구들.
네.
바바 빠바바바 오디 친구들.
네.
씩씩한 친구들.
네.
다정한 친구들.
네.
바바 빠바바바 소중한 친구들.
네.
누가 왔는지 이름 불러줄게요. 김하솜 어린이.
네.
김하솜 어린이.
네.
바바 빠바바바 멋진 하솜이.
네.
조준영 어린이.
네.
조준영 어린이.
네.
바바 빠바바바 의젓한 준영이.
네.
바바 빠바바.
빠빠빠빠바.
바빠바 바빠바.
빠빠바바빠바.
바빠바바 바빠바바.
빠빠빠빠 빠빠빠빠.
바빠바빠바.
빠빠바빠바.
김예은 어린이.
네.
김예은 어린이.
네.
바바 바바바바 똑똑한 예은이.
네.
이번에는 친구들이 오디 선생님 불러줄 수 있나요?
오디 선생님.
네.
오디 선생님.
네.
빠빠빠바바바 오디 선생님.
네.